가진 거라곤 꿈밖에 없던 저에게 아무 조건 없이 저를 사랑해주고 챙겨줬던 시연이를 보며 육 년 전부터 오늘 이 날만을 꿈꿔왔습니다.
가진 꿈이 크던 오빠를 지켜보며 오빠가 어떻게 하면 그 꿈을 이룰 수 있을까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. 그리하여 오늘 드디어 오빠의 꿈 중 하나를 이루는 날이 왔습니다.
신랑 입장! 신부 입장!
때로는 어려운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지금까지 함께 걸어온 시간처럼 시연이 손 꼭 잡고 잘 헤쳐나가겠습니다.
힘든 순간이 와도 남편의 길잡이가 되어주고 함께 버텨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.